성탄절을 맞이해 크리스마스 선물을 준비한 티비픽! 이번 주 위클리픽에서는 실종된 망자들을 위해 다시 뭉친 귀신 보는 콤비의 한풀이 대작전 미씽-그들이 있었다 시즌2와 20년 절친의 남편을 향한 한 여자의 끝없는 욕망을 그린 빨간 풍선을 만날 수 있고요. 지금 보기 좋아요의 강추! 인생을 뒤흔들어버린 첫사랑을 경험한 두 남녀의 애틋한 로맨스, 크리스마스에 눈이 올까요? 부터 마라맛 드라마의 장기 미제 사건을 해결하기 위하여 과거의 형사와 현재의 형사가 무전기 공조 수사를 펼치는 시그널과 드라마 흥신소의 완소픽! 전생부터 얽히게 된 세 남녀의 독기 가득한 삼각관계 이야기 흑기사까지 티비픽 지금 시작합니다.
사라진 망자들을 위해 다시 뭉쳤다. tvN 미씽-그들이 있었다 2. 영혼 보는 콤비가 휴업한 지도 벌써 2년.
아저씨 말이 맞아요. 계속 이렇게 해서 살 수는 없어. 월세도 꼬박꼬박 내야 되고 나나 아저씨나 노후 대비도 해야죠.
언제까지 돈 안 되는 일만 하면서 살 순 없지.
뭐 게다가 좋은 일 한다고 뭐 누가 알아주는 것도 아니고. 앞으로는 억울한 사람이든 불쌍한 사람이든 나 쳐다도 안 볼 거야.
예?
두고 봐요. 앞으로 내 실속만 챙길 테니까.
그래요?
이젠 밥벌이하며 살겠다고 큰소리 뻥뻥 치는 욱과 그래 얼마나 가나보자 싶은 어른 판석.
네, 검사님. 찾아서 말씀하신 곳에 넣어놨어요. 네, 네. 지금 카페에서 기다리고 있어요. 얼른 오세요. 네.
이거 보이스피싱인데?
대체 어떤 놈들이 남의 통장으로 도둑질을 해?
판석의 예상대로 욱은 오지랖판을 쫙 펼치고 있었고,
아니 어르신 그게 아니라.
검사 양반이 그랬다니까요. 그놈들이 내 돈으로 사기를 쳤다고.
아니 그 검사가 사기를 친 게 아니라 그 사기꾼이 지가 검사라고 사기를 친 거라고요. 아이고, 그놈 언제 온대요? 응? 어르신한테 돈 찾아놓으라고 한 사람. 내가 그 인간 확 잡아가지고 확인시켜드릴 테니까.
금방 온대요.
아이고, 똘마니를 보냈으면 이 근처 어딘가 있을 텐데.
방금 튀었는데.
그 누구? 방금 나간 사람?
결국 욱하고 뛰쳐나간 욱!
아저씨 경찰에 신고해요. 보이스피싱.
어? 경찰?
너 내 손에 잡히면 그날이 제삿날이다. 잘생김과 긴 머리를 휘날리며 보이스피싱범 찾아 헤매던 그때, 잡았다 요놈. 꼭 범인들은 한 번에 안 잡히더라. 아슬아슬한 추격전이 이어지고 다리 풀리기 일보 직전까지 뛰어왔더니만 코빼기도 안 보이는 나쁜 놈. 땅으로 솟았나 하늘로 꺼졌나 아리까리한 그 순간
저쪽으로 갔어요. 어. 야, 봤으면 잡아야 될 거 아니야.
알 수 없는 승부욕이 발동하고
내가 오늘 너 못 잡으면 내 머리 깎는다.
지금 미용실 예약보다 시급한 건 눈앞에 범인 철창 예약. 단거리 달리기 고수답게 재빠르게 반환점 돌았어. 반동을 이용해 그대로 별점 5점짜리 기술 들어갑니다. 퍼펙트. 범인 잡았으니 미용실 예약은 당분간 미루는 걸로. 그 머리카락이 힘의 발생지인가요? 제대로 제압하는데? 귀신보다 무섭다는 보이스피싱범까지 잡은 욱. 좋은 비주얼에 걸맞는 좋은 마음씨 덕분에
어려움에 빠진 이웃을 그냥 지나치지 않고 더 나아가 위험을 무릅쓴 채 직접 범인을 쫓아간 용감한 행동에 감사드립니다.
용감한 시민상까지 수상하는데요.
은퇴식 한번 화려하게 하네. 어? 우가 잘했어. 잘한 거야, 인마. 어? 야, 이제부터 그 오지랖 그만 부리고 이 앞가림이나 잘하자. 어? <laughs> 아이고, 미안합니다.
인생 2회차 앞두고 래퍼 비주얼의 남성에게 시비가 웬 말인가?
미안합니다. 저기요. 왜, 뭐, 할 말 있어요?
방금 튀었는데.
저쪽으로 갔어요. 맞지? 어제 카페에서. 어, 맞네. 왜 왔어? 어? 왜 따라왔어? 설마 너 어제 그놈들이랑 한패야?
오빠 안 들어오고 뭐해?
어. 어디가?
어제 말했잖아, 집에 간다고. 왜 누가 내 차라도 긁었어?
아니, 여기 이 자식이 사람 기분 나쁘게 사람을 붙잡아 놓고, 어?
누가?
여기 남자, 예.
욱에게만 보이는 수상한 남자. 그는 무슨 이유로 욱을 찾아온 것일까요? 2년 만에 다시 망자를 보게 된 욱은 그들의 간절함을 풀어줄 수 있을지 tvN 미씽-그들이 있었다2 BTV에서 확인하세요. 한국 패치 장착한 외국인들의 꿀잼 K1상 MBC every1 어서와 한국살이는 처음이지?
근데 시청자 여러분들의 뜨거운 호응에 힘입어서 독립을 했습니다.
와우, 정규 편성 축하합니다.
아직 캄캄한 새벽이야. 예.
귀염뽀짝한 동물 친구들도 이른 아침부터 구성원으로 활약하는 오늘의 주인공 가족은?
한국살이 2년 차.
Jonathan 가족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조나단 가족의 breakfast 메뉴는 무엇일까요?
Croissants.
Okay.
아침은 꼭 먹어야 하는 게 K정서. 조나단과 쿠퍼 부자가 합심해서 고사리 손으로 돌돌돌 크루아상스를 만드는데 저도 오븐은 다룰 줄 모르는데 쿠퍼 정말 대단하네요.
여기는 가족이 모두 움직이는 아침을 같이 준비하는 게 이게 참 너무 좋은 습관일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약간 그 아들에 대한 좀 그런 것도 있어서 남자가 부엌에 들어가면 꽃이 떨어진다 그랬거든요. <laughs> 진짜 그런 말이 있었어. <laughs> 맞죠?
와우.
있었어. 그런 그래, 옛날에 그래가지고 어른들 있어.
진짜요? 네. 몰랐어요. 몇 번 들어갔는데 한번 확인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좀 확인해봐야 될 것 같아요.
든든히 배를 채운 조나단 가족이 향한 곳은
아, 복장에서 느낌 온다. 복장 느낌.
알겠다.
복장이 누가 봐도 이 복장은 반바지죠. 예. 찜질방, 찜질방.
양머리. 양머리까지.
어? 일반 찜질방과는 좀 다른 것 같은데요? 이곳은 바닷물과 약초를 끓여 즐기는 private 해수 사우나. 가족들과 즐기기 딱이네요. 때마침 들어오는 간식. 찜질방의 꽃 식혜는 못 참지.
계란과 식혜의 조합은 정말 너무 이거는 참을 수 없는.
환상적이죠.
가장 먼저 시음하는 용감한 쿠퍼. 과연 그 맛은?
맛있지?
I love it.
It's your favorite.
너무 사랑한대, 사랑한대.
Mom, what is over there behind it? Mom, I forgot to lock it.
It's okay. There's no one. Do you know that in Korea we never lost anything? So I don't. Everything, phones, iPads, everything we lost always came back to us fully. Everything, always.
만약에 멕시코 가잖아요.
네.
어떤 카페 갔어요. 가방을 두고 이제 바닥에 놓고 가방에서 내 컴퓨터를 꺼내요. 준비를 하는 사이에 갑자기 보니까 없어.
가방이
근데 다시 보니까 컴퓨터가 없는 거야. 이렇게.
아, 진짜로?
이렇게 되는 거야.
아, 진짜로?
이제 뭐 없어 이제.
진짜 맞아요. 이런 안전한 나라 없어요.
그니까.
Is it good? 네.
K 양심, K 치안 이야기하던 중에 소스라치게 놀라는 조나단 가족. 과연 이들에게 무슨 일이 생긴 걸까요?
It's gonna be like,
조나단 가족의 우당탕탕 K문화 체험기가 궁금하다면 MBC everyone 어서와 한국살이는 처음이지 BTV에서 확인하세요.
20년 지기 절친의 남편을 향한 한 여자의 터질 듯한 욕망. TV조선 빨간풍선. 절친 바다의 심부름을 도맡아 하던 은강. 그녀에겐 치명적인 약점이 있었으니 바로 강아지 공포증. 멍멍이 하나 때문에 천연 진주 목걸이를 그대로 하늘에 날려버리는데요.
못 구하면 물어줘야 돼?
일단 제일 비슷한 걸로 구해보고 사정해도 안 되면 물어줘야 돼, 전체 다.
전체 다 통으로? 어쩌냐?
늦은 시각, 깨가 쏟아지는 바다의 집에 찾아온 이가 있었으니.
은강 씨인데?
어? 웬일이니? 전화도 없이.
밤늦게 죄송해요. 이거.
어떻게 찾았어?
다 훑었지 뭐.
이 밤에? 세상... 잠깐 들어와.
늦었어. 내일 줄까 하다가 걱정할까 봐. 갈게. 저 갈게요.
자기가 좀 태워줘.
어색한 분위기 속에서 절친의 남편 차원과 집으로 돌아가는 길.
괜찮은데.
제가 안 괜찮아요. 다쳤어요?
아, 엎어졌어요.
진주 찾다 그런 거죠?
신경 쓰이는 건 차원도 마찬가지. 이름답게 고차원의 센스를 발휘하는 차원.
앉아있어요. 이렇게 봐요.
제가 할게요.
의사 놔두고 무슨.
차원의 친절함에 은강은 조심스럽게 자신의 상처를 맡기는데요.
아, 이런, 많이 까졌네. 이 밤중에 그걸 찾으려고 얼마나.
그 순간 후, 알 수 없는 그릇된 감정을 품게 되는데 은강은 그 마음을 꽁꽁 감추고 자신의 남친 태기와 함께 더블 데이트를 떠나게 됩니다.
왔어? 준비 다 해놨어.
짠!
뭐예요?
나 이거 알아. TV에서 봤어. 그거 맞죠?
맞습니다. 거짓말 탐지기. 지금부터 진실 게임 들어갑니다. <laughs>
재밌겠다.
자, 들어갑니다. 가볍게 몸풀기부터. 나하고 은강 씨하고 누가 더 좋아?
좋은가?
마냥 해맑은 바다의 마음은 진심.
이거 고장 같은데.
해봐.
나 싫어.
싫은 게 어딨어.
이번엔 은강의 차례.
똑같은 질문. 태기 씨하고 바다하고 누가 더 좋아요?
바다, 바다, 바다!
한바다.
이럴 거면 둘이 살림을 차리지.
<laughs> 거봐, 아싸!
다시, 다시. 첫사랑이 이 자리에 있다, 없다.
난 없음. 초등학교 짝꿍이거든. <laughs>
있다.
오.
그만해.
그래, 그만하고 술 마시자 우리.
하나만 더.
뭔가 알고 있는 듯 집요한 택이.
파트너 아닌 다른 사람한테 끌린 적 있다 없다.
그만해, 재미없어.
난 재밌는데 왜? 대답해. 대답해야 끝나지. 있다 없다.
점점 파국으로 치닫는 네 사람의 관계가 어떻게 흘러갈지 궁금하다면 TV조선 빨간풍선 BTV에서 확인하세요.